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런 영상을 처음 찍어가지고 어떻게 영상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번 영상은 제가 최근에 산 것들과 함께 새로 산 것들을 소개하는 그런 언박싱, 언박싱 겸 하울 영상입니다. 사실 제가 퇴사를 하고 퇴직금을 받았다는 이유로 좀 이것저것 많이 사려고 했고 사기도 했는데요. 제가 그렇게 썩 물욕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상하게 또 사려고 하니까 사고 싶은 게 그닥 없어서, 그래서 사실 새로 산 것도 있지만 제가 퇴사하는 시점에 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산지 한 한 달 정도 된 친구들도 있어요. 어, 아마 옷이 대부분일 거지만 네, 자취를 하는 사람으로서 자취에 필요한 아이템들도 몇 가지 사봤으니까요. 그것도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짜자잔! 바로 신발인데요. 제가 이미 정말 많이 신어가지고 조금 사용감이 보이지만 산지 약 한 달 정도 된 그런 신발입니다. 어, 정확한 품명은 나이키 덩크 로우 로즈 휘스퍼 위스퍼, 로즈 위스퍼라는 그런 제품이고요. 진짜 정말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너무 튀지 않는 이런 핑크색에 약간 인디 핑크 같은 느낌이거든요. 너무 튀지 않는 분홍색이기 때문에 정말 여기저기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특히 여름에 연청 바지나 흰색 바지 정말 많이 입잖아요. 거기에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찰떡인 아이템입니다. 뭐 사이즈를 제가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저는 사실 이 덩크라는 친구를 처음 사봤거든요. 저는 신발 같은 경우는 정말 막 신는 타입이라서 막 웃돈 주고 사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이해를 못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퇴직금을 받은 김에 나도 한번 예쁜 신발을 사보자 해가지고 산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사이즈를 어떻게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주변에서 덩크를 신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발볼이 있는 사람은 한 사이즈 up해서 사는 거를 추천하더라고요. 그 저는 발볼이 좀 있는 편이어서 보통 운동화를 이백삼십오에서 좀 크게 나온 신발들은 이백삼십을 신는데 요거는 이백사십을 샀는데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 샀어요. 딱 너무 발이 옹졸해 보이지도 않고 예쁜 그런 모양을 잘 유지할 수 있는 사이즈여서 한 사이즈 up해서 사길 너무너무 잘했고, 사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비싼 <laughs> 신발을 처음 사보기 때문에 너무너무 아껴 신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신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접혀요. 여기 사람이 이제 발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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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많이 접혀가지고 지금도 꽤나 많이 접힌 상태라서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최대한 관리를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오래오래 신어서 뽕을 아주 잔뜩 뽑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너무너무 만족하는 그런 아이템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티셔츠인데요. 바로바로 짜자잔! 요런 하늘색 골지티입니다.
요거는 그로브 스토어에서 산 그런 아이템이고요. 요게 정가가 삼만 팔천 원인데 저는 이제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했고 그때 당시에 제가 포인트를 갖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포인트를 먹여서 삼만 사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주도 가서 너무 잘 입었고 요즘도 정말 잘 입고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색상이 총 네 가지예요. 민트, 네이비, 블루, 핑크인데 저는 이제 약간 여름 느낌을 내고 싶어서 요 블루 색상을 선택을 했고 매장에서 사실 시착해본 것도 요 블루 색상이기 때문에 요 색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연청 바지를 정말 자주 입어가지고 요거를 연청 바지랑 정말 정말 많이 입고 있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게 재질이 약간 요런 골지 재질인데 그렇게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니에요. 핏이 골지 재질치고는 날씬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약간 단점이 있고 제가 바스트가 <laughs> 제가 바스트가 조금, 네, 조금 굉장히 어, 뭐랄까 조금 부족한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넥의 티셔츠들이 바스트가 있어야 요 U 라인이 정말 예쁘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부분이 조금 떠요. 계속 요렇게, 요렇게 계속 올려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다. 그치만 디자인으로만 봤을 때는 너무너무 예뻐서 손이 정말 잘 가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그 다음은 정말 최근에 산 바지인데요. 짜자잔! 요런 핀턱의 크림색 반바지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언더비라는 쇼핑몰에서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제가 언더비 바지가 제 핏에도 너무 잘 맞고 제가 키가 작아서 언더비에 계신 그 모델분 중에 키가 조금 저랑 많이 차이가 안 나시는 분이 모델로 계셔가지고 그래서 그분이 입은 그런 착장샷을 보면은 길이감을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할 수 있어서 그 쇼핑몰을 정말 잘 애용하는 편이고 이게 총 세 가지 컬러로 나왔어요. 크림색, 네이비색, 또 초록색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그냥 무난하게 입으려고 크림색을 샀고 저는 요거 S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확실히 핀턱 바지가 정말 활동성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진짜 손이 너무너무 잘 갈 것 같은 바지이고 요게 소재는 완전 백 퍼센트 면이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시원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통이 좀 크기 때문에 바람이 정말 잘 들어서 덥다는 그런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조금 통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위에 조금 낙낙한 컬러감이 있는 셔츠나 아니면은 조금 넉넉한 티셔츠 같은 거를 같이 매치를 하기 위해서 샀고 저는 실내에서도 에어컨 바람 때문에 항상 긴팔 얇은 아우터를 갖고 다니기 때문에 이런 반바지에 위에 색감 있는 셔츠 딱 입고 그렇게 하고 나가면 너무너무 편하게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얼마 전에도 그렇게 입고 카페를 다녀왔는데 너무너무 편하게 잘 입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조거 팬츠인데요. 짜자잔! 요런 나일론 소재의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그런 조거 팬츠입니다. 요거는 제가 유이니라는 쇼핑몰에서 이만 구천칠백 원을 주고 구매를 한 아이템이고요. 총 다섯 가지 색상이에요. 민트, 라벤더, 블랙, 베이지, 블루 이렇게 있는데 저는 요 민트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 민트색을 골랐는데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이게 소재가 나일론 소재라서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느낌이고 굉장히 얇아서 정말 여름에 너무너무 시원하게 잘 입고 있고, 이제 길이가 이제 제가 좀 키가 <laughs> 작은 편이다 보니까 조금 긴 편이에요. 근데 이게 아래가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two-way 팬츠거든요. 이렇게 그냥 펼쳐서도 입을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조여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two-way 팬츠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길이감을 맞춰서 입고 있고, 근데도 너무너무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 일단 바지가 너무 가볍고 활동성이 너무너무 편해서 생각 없이 그냥 휙휙휙휙 입을 때 진짜 휘뚜루마뚜루 너무너무 잘 입고 있고, 근데 이게 또 너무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밋밋하지만은 않은 그런 포인트가 있어서 정말 너무 마음에 들고 삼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매번 입을 수 있는 손이 정말 많이 가는 편한 바지를 사서 입는다는 게 너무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무 티셔츠나랑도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지만 크롭티랑도 정말 정말 잘 입고 있고, 그냥 위에 crop top 같은 거에 얇은 셔츠 이렇게 걸쳐가지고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잘 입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사실 다른 색깔들도 사가지고 돌려가면서 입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트랙 팬츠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 가방인데요. 산지는 일주일 정도 됐는데 아직 개시는 하지 않았어요. 짜자잔! 스탠드 오일에서 가방을 샀어요. 요거는 사실 살 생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더현대에 팝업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잠깐, 정말 잠깐 구경만 하고 와보자 하는 마음에 갔는데 홀랑 홀랑 사가지고 와버린 그런 아이템인데요. 짜잔! 요런 올리브색 가방을 샀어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도저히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게 제가 왜 이런 가방을 샀냐면 저는 옷들이 대부분 다 캐주얼하고 박시한 그런 스타일들의 옷을 워낙 많이 입다 보니까 가방들이 전부 크로스백, 뭐 백팩 이런 거밖에 없다 보니까 뭐랄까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 같은데 멜 수 있는 가방이 딱히 없는 거예요. 그때마다 멜 가방이 없어가지고 계속 이제 사야지 사야지 고민을 하고는 있었는데 요거는 사실 격식을 그렇게 차릴 수 있진 않지만 조금의 격식은 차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서 네, 요거를 샀고, 이게 색상은 블루랑 갈색이랑 검은색이었나? 아무튼 총 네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 올리브 색깔이 너무 예쁘고 저랑도 이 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색을 구매를 했고요. 앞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앞주머니 두 개의 디테일도 너무너무 귀엽고 여기 딱 에어팟이나 립스틱 같은 거 딱 들어가기 너무너무 좋고 에어팟이나 립스틱 같은 경우는 또 크기가 작아서 이런 큰 데에 들어가면은 또 막 뒤적뒤적뒤적뒤적 하면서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작은 주머니들이 있어서 그런 거 찾을 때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안주머니도 이런 지퍼 주머니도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그냥 이렇게 열려있는 주머니들 따로 이렇게 칸이 있어가지고 수납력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아이템이고 이게 제가 격식 차리는 용으로 샀다고 한다지만 정말 캐주얼하게 아무 때나 그냥 툭툭 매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손잡이, 손잡이도 이렇게 길게 잘 나와 있어서 어깨에도 너무 딱 잘 걸쳐지고 이게 어깨에 딱 걸쳤을 때 여기 있잖아요. <laughs> 여기. 여기 윗부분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팔받침도 된다요? 팔받침도 돼서 정말 편하게 툭툭 잘 멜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너무 예쁜 이런 가방을 하나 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다음에 제가 이거는 제가 제 돈 주고 이런 옷을 사게 되는 날이 올지 정말 몰랐던 그런 아이템인데요. 짜자잔! 이런 crop top을 한번 사봤어요. High top. 요거는 색깔이 총 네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melange랑 흰색, 핑크, 네이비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진짜 아무 때나 그냥 받쳐 입으려고 흰색을 구매를 한 거고요. 이게 여름 버전으로 나온 거여가지고 소재가 음, 완전 면은 아니고 조금 이렇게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살짝 이 밴드 부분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이제 크롭티 같은 걸 자주 입기 때문에 크롭티 속에다가 이렇게 입어서 이런 밴딩 부분이 예쁘게 보일 수 있는 그렇게 입으려고 샀고 얼마 전에 다이어트를 굉장히 열심히 했잖아요. 살을 뺀 김에 어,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입어서 약간의 이 배를 살짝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도 입으려고 했고 그냥 흰 색깔 볼레로나 아니면 검은색 볼레로를 입어도 정말 예뻐가지고 생각보다는 손이 많이 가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게 흰색이라서 살짝 그 예, 중요한 포인트 부분이 조금 음, 비칠 수 있는, 왜냐면 이게 패드가 따로 없는 그런 그냥 top이기 때문에 속에 그냥 패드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흰색이다 보니까 패드를 댄 게 너무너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패치를 붙이고서는 저는 입었고, 혹은 그 패치 붙이는 것도 너무 조금 불편하다, 패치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접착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피부에 안 좋으신 분들도 정말 많잖아요. 저도 패치를 붙였는데 패치가 너무 간지러워서 그 이후에는 그냥 속에다가 tube top 같은 거를 입고 그렇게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쉬운 점은 패드가 없다. 저는 바스트가 좀 없는 편이기 때문에 tube top 같은 거를 같이 입어줘야 하는 그런 음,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 좀 다이어트에 소홀히 했더니 배가 조금 나와서 요즘은 사실 잘 못 입고 있기는 해요.
이제부터는 생필품이에요. 제가 택배가 여러 개가 왔는데 너무너무 귀찮아서 계속 안 뜯고 있었거든요. <laughs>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정말 에, 마음의 상처를 깊게 입은 그런 큰 일이 있었어가지고 택배고 뭐고 뜯지도 않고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이왕 이렇게 된 거 하울 찍자 해가지고 지금 뜯는 거예요. 왜 슬픈 일이 있었는지는 조만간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짜잔! 이런 마카롱 실내화 요즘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자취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도 마카롱 실내화 하나 사봤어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 걷는데 뒤꿈치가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무리가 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푹신할 수 있는 실내화를 한번 사봤어요. 주변에서 신어보신 분들이 이게 되게 푹신푹신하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그냥 제일 싼 걸로 샀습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오, 오, 오! 요게 약간 요렇게 약간 여기가 둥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발을 싹 감싸주는 느낌이 나가지고 오, 진짜 신자마자 뭔가, 뭔가 이렇게 편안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그 납작한 실내화보다는 푹신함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뒤꿈치에 큰 그렇게 무리는 안 가는 것 같아서 오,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은데? 지금 정말 신어, 잠깐 신었는데도 발이 또 그냥 바닥에 있는 것보다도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오, 좋다. 잘 산 것 같아. 다음 박스 요거를 뜯어볼게요. 접시를 제가 샀거든요, 얼마 전에. 갑자기 또 접시 욕구가 <laughs> 생겨가지고. 짜잔! 요렇게 색깔 보이세요? 엄청 귀여운 색감이죠? 짜자잔! 여러분 색깔 진짜 예쁘죠? 생각보다 조금 작기는 한데 색깔 진짜 예쁘다. 여러분 색깔 진짜 예쁘죠? 대박! 이게 재질이 유리는 아니고 플라스틱도 아니고 이게 무슨 재질이지? 이게 최고급 멜라민 수지 백 퍼센트래요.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가볍고 이게 깨질 만한 그런 재질도 아니어가지고 정말 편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전자레인지도 살 수 있대요. 엥? 뭐라는 거야? 전자레인지에도 쓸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살짝 한 일, 이 분 정도까지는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오트밀 데워가지고 쓸 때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색깔 종류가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 색깔이 정말 종류가 많았는데 근데 진짜 다른 색깔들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봐요. 진짜 예쁘죠? 그래서 요거에다가는 저는 요거트도 정말 잘 해먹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시리얼이나 아니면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오트밀 죽 같은 것도 정말 잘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잘 쓸 것 같습니다. 다음 박스는 엄청 커요. 근데 뭔지 알아. 이거 뭔지 알아. 제가 옷장을 계속 정리를 못하고 있었어요.
이 집이 뒤에가 지금 다 보시다시피 한쪽이 싹 붙박이거든요. 한쪽 면이. 이게 원래는 투룸의 구조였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액자 걸려있는 이 부분이 원래는 벽이어가지고 정말 작은 옷방이 하나 있는 거였는데 집주인 아저씨가 그게 너무 답답한 구조인 것 같아가지고 이 벽을 뚫어서 거실에 이렇게 한쪽 면이 붙박이로 되어 있, 있는 그런 구조인데 그게 한쪽 면이 죄다 붙박이다 보니까 티셔츠나 접어놔야 되는 옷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놓기가 너무너무 애매해서 옷장 바닥에다가 접어놓고 산 지 지금 일 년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제는 좀 깨끗하게 두고 살아보자 해가지고 요 서랍장을 샀는데 짜잔! 요게 바닥에다 놓는 서랍장이에요. 요게 요렇게 펼쳐가지고 조립을 하는 건가 봐요. 요렇게 하면 서랍장 뚝딱 완성. 내구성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두 개를 이렇게 탑쌓듯이, 이렇게 탑쌓듯이 만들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몇 개가 필요할지 몰라가지고 마음에 혹시나 안 들까봐 두 개만 샀고, 이게 뚜껑이 있는 버전도 있는데 저는 뚜껑이 있는 거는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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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뚜껑이 없는 버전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요거 마지막 아이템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잘 산 것과 그리고 생필품으로 산 것들도 조금 이제 살짝 소개를 해드렸는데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제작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Gathering raindrops is fun, picking them down one by one. Winter is here and our cloud tree appears full of droplets of rain for everyone.
안녕!
My bucket is blue, yours is red. Our ladders reach over our heads. Climb to the top, reach the very last drop, swing our pails along the trails, we laugh so loud.